안녕하세요. UModeler X 계정 등록 및 설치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UModeler X 제페토 크리에이터 웹페이지에 접속하여 시작하기 페이지에서 제페토 스튜디오 프로젝트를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 받은 제페토 스튜디오 파일의 압축을 풀고 유니티 허브를 실행합니다. 유니티 허브에서 프로젝트 탭으로 들어가면 오픈 메뉴가 있습니다. 버튼을 눌러 Add Project from Disk를 통해 압축이 풀린 제페토 스튜디오 프로젝트 경로를 선택해줍니다. 리스트에서 제페토 스튜디오 프로젝트를 확인하고 클릭하여 해당 프로젝트를 열어줍니다. 에셋 스토어에 직접 방문하거나 UModeler X 웹페이지에 접속하여 링크를 통해 이동합니다. UModeler X 페이지에 접속하여 Add to My Asset 버튼을 눌러 나의 asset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유니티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윈도우 메뉴 아래 패키지 매니저를 실행합니다. 내가 보유한 asset의 UModeler X asset 리스트가 보입니다. 우측 하단의 Import 버튼을 눌러 허브를 설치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scene view 상단에 UModeler 아이콘이 생성됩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허브를 띄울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계정을 생성하기 위해 좌측 하단의 Create a New Account를 누릅니다. 계정을 생성하는 창에서 비밀번호와 username, full name을 입력하고 국가와 하단의 항목에 체크를 하면 Create a UModeler 아이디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아이디로 사용할 이메일 주소로 인증 메일이 발송됩니다. 이메일을 확인하여 UModeler 측에서 발송된 이메일을 열어 인증을 거칩니다. 다시 유니티로 돌아오면 가입 절차가 완료되어 로그인을 위한 비밀번호 입력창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앞서 생성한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로그인합니다.
이제 UModeler X를 사용할 수 있는 준비가 되었습니다. All Product 탭에 UModeler X 제품을 install할 수 있는 버튼이 보입니다. Install 버튼을 누르고 잠시 기다리면 UModeler X가 설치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Install 버튼이 비활성화되고 Scene View 상단에 아이콘이 세 개로 늘어나 있는 것이 보입니다. Scene View 상단 아이콘 중 가운데 버튼을 통해 새로운 UModeler X 오브젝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UModeler X 툴을 이용하면 쉽게 모델을 생성하거나 수정할 수 있습니다.